예수님의 눈으로 앨런 에임스의 영적 기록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이십일일. 제자들과 길을 가면서 하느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당신의 자녀로 여기신다는 사실과 모든 사람들에게 당신의 사랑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잘 이해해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다. 야고보와 안드레아는 그것을 이해하기가 어려웠다. 다른 모든 유다인들이 그러하듯이 그들도 유다인들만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이다. 성서에 나오는 여러 선지자들이 하느님께서 모든 나라를 구원하실 것이라고 한 말과 이방인들이 주님의 백성이 될 것이라고 한 말을 그들은 이해하지 못했다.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야고보에게 내가 물었다. 너는 하느님께서 모든 것을 당신의 사랑으로 창조하셨다는 것도 믿느냐? 물론입니다, 주님. 그러면 아버지께서 모든 사람들을 당신의 사랑으로 창조하신 것도 믿느냐? 네, 주님, 물론입니다. 야고보가 약간 성급하게 대답했다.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이 하느님의 사랑에서 창조되었는데 하느님께서 왜 그들을 멀리하시겠느냐? 그들은 이스라엘의 자녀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도 하느님 가족의 일원이고 유다인들처럼 그들도 하느님께 지음을 받았다. 하지만 주님, 우리 유다인들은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그건 성서에 적혀 있습니다. 야고보는 아직도 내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 내가 하는 말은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이면 누구나 하느님의 선택된 백성이 된다는 것이다. 그런 사람들은 성서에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백성이 되기 때문이다. 이스라엘이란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지닌 사람들의 나라라는 뜻이다. 그들이 어떤 사람이든지 무엇을 하는 사람이든지 어디서 온 사람이든지 상관이 없다. 야고보가 말했다. 이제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주님. 그렇지만 지금까지 저희가 배워온 것을 쉽게 바꾸기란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나도 알고 있다. 그러나 앞으로 네가 사람들을 대할 때 오직 하느님께서 그 사람을 어떻게 보시는지를 생각하도록 하여라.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을 어떻게 보느냐가 아니고 말이다. 내 말이 끝나자 안드레아가 흥분하여 소리쳤다. 바로 그거야. 사람들을 볼 때 하느님께서 그 사람을 보시듯이 보면 되는 거야. 안드레아는 그제야 내 말을 분명히 이해하게 된 것이다. 야고보가 안드레아를 쳐다보고 말했다. 이해하도록 노력해보겠네. 자네가 이해할 수 있듯이 나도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언젠가는 너도 이해할 수 있을 날이 올 것이다. 야고보에게 다정하게 말해주면서 나는 그가 성령을 받은 후 얼마나 굳세게 될 것이며 모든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게 될 것인지를 생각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이 저물어 갈 즈음 예루살렘에 있는 시장으로 줄지어 가고 있는 대상을 만났다. 삼십여 마리의 낙타와 당나귀 등에는 장사할 상품들이 가득 실려 있었다. 그들은 동물들이 쉴 수 있도록 풀어주고 밤을 보낼 막사를 준비하고 있었다. 우리가 가까이 다가가자 덩치가 큰 사람이 굵직한 목소리로 정중하게 인사를 했다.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어디로 가시는 길입니까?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도중에 여러 동네에 들려서 묵었다가 가지요. 베드로가 대답했다. 우리도 상품을 팔려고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덩치 큰 사람이 우리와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보고 다른 상인들도 다가왔다. 오늘 저녁은 우리와 함께 지내지 않겠습니까? 덩치 큰 사람의 제안에 베드로가 나를 쳐다보았다. 나는 좋다는 뜻으로 고개를 끄덕여 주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저의 이름은 베드로입니다. 반색을 하며 베드로가 악수를 청했다. 저는 마르코입니다.
덩치 큰 사람이 베드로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우리는 서로 소개를 한 뒤에 태상들이 길가에 막사를 치는 것을 거들어 주었다. 한 젊은이가 나한테 얼이 빠져 커다란 눈으로 뚫어지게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내가 그에게 말을 걸었다. 젊은이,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토비아입니다. 여전히 나를 뚫어지게 똑바로 쳐다보며 대답했다. 이름이 참 좋구나. 나는 다정하게 미소를 지어주었다. 네, 제 부모님이 성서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하고는 덧붙여서 말했다. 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선생님한테 마음이 끌립니다. 선생님의 얼굴을 쳐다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의 얼굴이 너무나 평화롭게 보입니다. 네가 그렇게 느낀다니 기쁘구나. 내 이름은 예수다. 나는 그의 등을 가볍게 두드려 주었다. 야고보와 요한이 와서 물었다. 주님, 별일 없으십니까? 뭘 좀 도와드릴까요? 내가 귀찮아할까봐 걱정이 돼서 하는 말이었다. 정말 좋은 친구들이다. 아니, 괜찮다. 여기 토비아와 방금 친구가 되었는데 잠깐 이야기를 나누고 싶구나. 내가 부드럽게 말했다. 요한과 야고보는 토비아를 보고 싱긋 웃음을 지어 보였다. 요한이 먼저 말했다. 그럼 주님, 둘이서만 얘기할 수 있게 저희들은 저기로 가서 있겠습니다. 고맙다. 나는 사랑으로 답했다. 토비아는 여전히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며 말했다. 저 사람들이 선생님을 왜 주님이라고 부릅니까? 선생님은 특별한 분이십니까? 나로다. I am은 나로다 혹은 그렇다는 뜻이 되기도 한다.
그러신 것 같았습니다. 선생님은 뭔가 신비로우신 데가 있거든요. 꼭 집어서 뭐라고 설명할 수는 없지만요. 여기 앉아서 잠깐 이야기하자. 나는 땅에 펴놓은 담요 위에 앉았다. 토비아가 곁에 앉자 내가 물었다. 여행을 한 지 얼마나 되었느냐? 별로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칠 일쯤 되었습니다. 여행길에 많은 것을 보고 경험했겠구나. 네, 여러 가지 많이 경험했습니다. 사막의 대상을 따라다닌 것이 벌써 여러 번째인데 앞으로도 계속 따라다닐 생각입니다. 네가 맡아서 하는 일이 무엇이냐? 그저 동물 몇 마리를 보살펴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 일이 참 좋습니다. 동물을 좋아하고 동물도 저를 좋아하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동물들은 하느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사랑의 선물이다. 선생님, 저는 사람들보다 동물들한테서 사랑을 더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람들하고 있기보다는 동물들하고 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선생님을 제외하고는 말입니다. 선생님과 가까이 있으니 행복한 기분이 듭니다. 토비아는 동물들과 있을 때를 생각하면서 미소를 지었다. 그런데 토비아야, 네가 동물한테서 받는 그 사랑을 사람들한테서는 더 많이 받을 수가 있단다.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토비아는 당황해서 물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사랑으로 동물들을 창조하셨는데 사람도 당신의 사랑으로 창조하셨다. 그러나 동물과는 달리 사람은 하느님의 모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사람 안에는 하느님의 모습이 담겨 있다. 그러니까 사람 안에 들어있는 하느님의 사랑은 동물 안에 있는 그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것이고 동물하고는 다른 것이다. 토비아가 말을 가로챘다. 그러나 동물은 우리를 해치지도 않고 학대하거나 무시하는 일도 없습니다. 동물은 우리를 사랑하기만 합니다.
그래, 그것은 사실이다. 동물은 너를 사랑하기만 한다. 그러나 동물이 너를 사랑하는 것은 동물 안에 들어있는 하느님의 사랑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다. 사람 안에 있는 하느님의 사랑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네가 사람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사랑은 훨씬 더 강력한 것이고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하는 것이다. 내가 토비아를 쳐다보고 말을 하는 중에 토비아는 내 말 한마디 한마디에 흠뻑 빠져들어갔다. 나는 계속해서 설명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랑을 보여주지 않고 안에다가 숨겨두고 있다. 살아오면서 남에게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다시 상처를 받게 될까봐 두려워서 그 사랑을 표현하지 않는 것이다. 어떤 사람은 숨겨두고 있는 사랑을 이기심, 탐욕, 권력, 분노 같은 것으로 덮어버리지만 사랑은 여전히 그들 안에 남아있는 것이다. 또 어떤 사람은 사랑을 겉으로 표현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랑을 모든 사람을 위해 바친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사람의 참된 모습을 볼 수 있고 사랑의 기쁨과 삶의 기쁨을 볼 수 있는 것이다. 사실입니다, 선생님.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는 다른 사람들과 친해지기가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괴롭히고 놀리거든요. 토비아가 솔직하게 말했다. 다른 사람들과 친해지지 않으려고 하는 것은 하느님께서 너에게 주신 사랑을 숨겨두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너를 괴롭히고 놀린다고 해서 너의 안에 있는 사랑을 묻어버려서는 안 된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너의 안에 있는 사랑이 죽어버리고 말 것이다. 하지만 저는 동물을 사랑해요. 그래, 너는 동물을 사랑한다. 그러나 너를 사랑해주고 너를 해치지 않는 것만 사랑한다면 그것이 참된 사랑이겠느냐? 참된 사랑이란 너를 학대하고 괴롭히고 조롱하는 사람들까지도 사랑하는 것이다. 참된 사랑이란 그런 사람들을 용서해주고 여전히 변함없이 너의 사랑을 베풀어주는 것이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의 사랑은 조금씩 사라져버릴 것이다.
하지만 그건 어려운 일입니다, 선생님. 저는 동물들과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데 사람하고 있으면 그렇지 않거든요. 토비아가 말하는 중에 개 한 마리가 와서 그의 손을 핥았다. 나와 함께 있으면 너의 마음이 편안하느냐? 네, 마음이 아주 편안합니다. 토비아가 나에게 미소를 지었다. 그러면 나중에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도 지금 네가 나와 함께 있는 기분을 생각해보고 똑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해보아라. 그렇지만 사람들이 저를 냉대하면 어떻게 해요? 그럴 경우에는 그 사람들의 잘못이지 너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라. 그리고 그들을 더욱더 사랑해주고 용서해주고 이해해줄 수 있도록 노력하여라. 그러면 동물들을 더 이상 사랑하지 말라는 말씀입니까? 아니다. 그런 뜻이 아니다. 동물은 동물대로 아름다운 것이다. 그러나 다만 동물 뒤에 숨어서 자신을 가두어 두지 말라는 말이다. 내가 말하는 동안 개 한 마리가 나한테 와서 얼굴을 핥았다. 나는 웃으면서 개의 배를 쓰다듬어 주자 개가 내 앞에 드러누웠다. 선생님께서는 뭔가 아주 특별하신 데가 있습니다. 정말 지혜로우십니다. 이제부터 저는 말씀하신 대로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토비아가 가려고 일어섰다. 토비아야, 너는 사랑을 아주 많이 간직한 좋은 사람이다. 다른 사람들처럼 그렇게 사랑을 안에 감춰두고만 있지 말아라. 네, 주님, 노력하겠습니다. 들으셨습니까? 제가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제가 왜 그랬을까요? 자기도 모르겠다는 듯 고개를 갸웃거리며 동물들을 보살피러 가는 토비아의 뒤를 개가 따라갔다.